저보러 전라도 사람들이 해를 끼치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바꿔졌습니다. 전라도 사람들이 얼마나 격려하는지를 몰라요. 예. 여러분, 지금 바꿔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부정선거를 드러내기 위해서 여러분 이제 계엄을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게 처음에는 참 사람들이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은 다 이걸 이해를 하고 사람이 바꿔지고 있는 걸 피부로 느낍니까? 못 느낍니까? 우리가 다 느끼고 있는데 제가 미국의 상원 12분, 3분하고 거기에서 함께 일을 하는 한국의 유명한 경제학 교수가 계십니다. 근데 그분이 어제 저한테 메시지가 왔어요. 메일을 왔습니다. 뭐라고 왔냐 그러면은 그 상원 의원을 말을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그분한테 메일이 왔는데 제가 오늘 그 상원 의원과 통화를 했습니다. 2025년 노벨 평화상권이 벌써부터 노르웨이 한림원에서 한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또 자유통일을 내세우며 무저항 투쟁으로 민주회복을 외치는 한국의 영웅 패스터 전광훈 이름이 등장하고 벌써부터 워싱턴 정가에서 불이 붙었다고 전해왔습니다. 이것은 트럼프 미 대통령의 약간의 경쟁 의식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중동 평화, 우크라이나 종전, 한국 남북 통일과 핵 종식 등의 외교를 통하여 노벨상을 시도해 왔는데 한국의 영웅 패스터 전광훈이 나타나서 세계를 들썩이고 있다고 미국 정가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약간의 부담을 느낀다는 정보를 친구로부터 어제 저녁에 받았습니다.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가 왜 트럼프보다도 더 지금 노벨 평화상의 이야기가 되고 있느냐? 인류의 역사상 단 한 번에 100만 명, 200만 명, 300만 명 집회를 이렇게 6년, 7년 동안 꾸준하게 한 일은 세계 역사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무저항으로 폭동이 없이 이런 일은 전 세계에 없었는데 한국의 패스터 전광훈은 앞으로 1천만 명을 3.1운동 때 모은다면 세계에서 집회 신기록을 세울 것입니다. 이번에 3.1절 날 우리가 1천만 명이 모이면 전광훈 목사는 노벨 평화상을 따놓은 당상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번 2025년 노벨 평화상은 패스터 전광훈 목사가 받게 된다는 설이 미국의 워싱턴 정가는 물론 노르웨이 한림원에서 벌써부터 긴장을 돌게 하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는 광화문 집회 영상을 미국 정가에서 완전히 퍼져 있으며 미국의 1050주 상하원 모든 사람이 손에 손잡고 그 누굽니까? 코리아나가 나왔던 불렀던 노래 있죠? 이게 영상으로 상하 양원들에게 다 전달이 되었는데 이걸 안 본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화문 집회가 엄청나게 퍼졌습니다. 미국의 상하원 거의가 다 보았고 제 친구들도 다 보았습니다. 큰 일을 하셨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절대 놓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공산주의가 한국 땅에 붙어 있을 수가 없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윤 대통령이 다시 살아난다는 뜻입니다. 미국이 큰 카드를 갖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곧 그날이 다가온다고 건강하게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2월 5일 2025년 미국의 상원의원이 브리핑을 해준 것을 거기에서 일하는 사무총장이 메일로 보내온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든 것이 김대중이 아닙니까?
근데 호남 사람들은 김대중이의 그 가두리 양식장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고, 특별히 한동훈이라든지 국민의힘의 사람들은 지금도 김대중 정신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김대중이가 노벨 평화상을 받았는데 햇볕 정책이 사기입니까 아닙니까? 왜 대답을 안 해요? 이현재 목사님, 전라도 사람이거든요. 왜 대답을 안 해? 노벨 평화상 햇볕 정책 사기입니까 아닙니까? 여러분, 김대중이는 노벨 평화상을 타기 위해서 얼마나 돈을 많이 쏟아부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일을 회유를 했습니까? 그런데 전광훈 목사님은 노벨 평화상 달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상은 내가 안 받으려고 하는데 상을 줄 때 그게 상의 가치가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생각을 할 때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전광훈 목사님한테 하만이를 장대에다 높이고 전광훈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이 민족의 별로 저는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제가 이 메일을 받고 질문을 했어요. 뭐라고 질문을 했느냐? 미국의 저명한 외교 전문지 포린 폴리시라는 전문지에서 며칠 전에 트럼프는 윤석열 구명에 전혀 관심이 없고 이재명의 실용 외교에 더 관심이 있다고 보는 사람들이 미국 안에 있다는 거예요. 이걸 국민일보가 포린 폴리시 보도를 상세하게 인용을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공화당은 민주주의 법치주의를 파괴한 윤석열 정부에 격한 반감을 가지고 있고, 윤석열 정부와 전광훈 목사, 나경원 의원의 극우 세력에 대해서 트럼프에 대한 기대가 근본적으로 거부되고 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제가 질문했더니 이렇게 답변이 왔어요.
트럼프가 윤 대통령을 패싱하고 함께하길 원한다는 기사는 좌파 성향의 사람이 기고 형식이라고 하면서 트럼프 캠프에 확인한 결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트럼프의 지지는 굳건하다고 전해왔습니다. 여러분, 아까 이재명이 한 말 들어봤죠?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대기업을 시켜서 수출을 장려하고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를 윤석열이가 이야기하는데, 아니 저 누구야? 이재명이가 이야기하는데, 이재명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존경한다고 했더니 그것을 진짜로 알고 있더라고. 이재명이가 하는 말을 우리도 아는데 트럼프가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하늘도 알고 땅도 아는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핵심이 선거관리위원 중에요, 아주 핵심적인 인물이 밀항을 하려고, 중국으로 밀항을 하려고,
사무총장이요.
그래서 이 밀항을 하려고 하는데 미국의 정보부에서 그걸 알았다는 거예요. 이거 지금 미국의 상원의원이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집중적으로 지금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부정선거에 의해서 한번 떨어졌다. 그래서 이걸 유심히 지금 보고 있는데, 여러분, 요즘에 보니까요, 너도 나도 부정선거를 이야기를 해요. 오늘 보니까요, 이영돈이라는 PD 먹스 파일 그 사람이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대요. 뭘 제작했느냐? 대통령 총선 20대 대선 24대 서울교육감 선거 사전투표와 당일 투표 결과의 차이가 너무 현저하다. 헌재가 윤석열 대표의 투표자수 검증 실천을 두 차례나 기각했다. 그러나 선관위 발표한 실제 투표자수 탄핵 심판이 지금 쟁점이 되고 있다. 음모냐 아니냐 검증이 필요하다. 의혹이 정당하게 음모든지 뭐든지 검증이 필요하다. 이런 내용으로 다큐멘터리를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 사람이 또 물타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자식을 하나 낳았는데 이 자식이 이놈이 내 자식인지 남의 자식인지 그걸 가지고 토론하면 돼요, 안 돼요? 그럼 뭘 해야 돼요? 친자 확인을 하는 검사를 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방송국에 나와서 부정선거가 있냐 없냐 이걸 가지고 토론하면 됩니까? 확인하면 될 거 아니야?
서버를 까야 돼.
다시 확인해야 돼요, 안 돼요? 근데 오늘 아침에도 권성동이나 국민의힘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부정선거를 자기들 믿지 않는데요. 오세훈이도 그래요. 아니, 저 좌파들이 하는 말이 아니고 국민의힘에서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 긴가 아닌가, 내 자식인가 긴가 아닌가 친자 확인 소송을 해서 아니면 쫓아내고 김은 받아들이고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그러면 한 표라도 부정이 나오면 부정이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자유통일당이 제일 많이 피해를 받지 않습니까? 한 표도 안 나온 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 목사님들이 침묵하고 있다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침묵하고 있어요. 나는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우리 교단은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누가 좌를 찾고 우를 찾습니까? 이게 지금 사실이냐 아니냐 이걸 묻잖아요. 대한민국의 국민의 50%가 이걸 묻지 않습니까? 이걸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김대중이가 씨를 뿌려놓은 거예요. 열불 나요, 안 나요? 다시 한번 묻겠어요. 이현재 목사님, 전라도 사람이죠? 다시 한번 물을게요. 누가 원인이요? 제대로 정신이 박혔네 이제. 이런 사람이 전라도에서 지금 수없이 일어나고 있는데, 근데 보세요. 투표할 때는 또 그리 가버려요. 그래서 목사님이 말한 것처럼 혁명을 해서 국민 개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증경총회장님들이 아까 참깨가 구르는 것보다 호박이 굴르는 게 낫다고 그랬잖아요. 두 손 한번 들고 동의하십니까?
자, <clears throat> 제가 부정선거를 우리가 전수조사를 한 뒤에 내가 사회수석을 불러서 USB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대통령한테 전달하라.
그러니까 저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갇혀 있는 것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무거운 짐을 느끼고 있습니다. 내가 전달한 이 USB를 대통령이 안 봤으면 차라리 계엄령도 안 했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전달한 USB를 여러분 다시 한번 틀어봐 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결국은요, 이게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자, 틀어봐 주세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 컴퓨터 공학과 전산학 최고의 전문가인 장제원 박사님께서 28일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등 7명을 검찰청에 고발해 4월 10일 총선 무효소송에 들어갔습니다. 장제원 박사는 육사 출신으로 미 해군대학원 컴퓨터 과학 석사 학위를 받고 미 오레곤 주립대학 컴퓨터 과학 박사 학위를 획득하고 귀국 후 육군 기무사에서 정보장교로 일했던 한국 최고의 컴퓨터 전문가입니다. 장 박사가 고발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김윤빈 사무총장, 김용관, 김재성, 김현준, 천종일, 최현옥은 서버를 조작하여 금번 선거에서 야당의 192석을 만든 주범들입니다. 그동안 끊임없이 언론을 통해 선관위 직원들의 실명을 밝히고 직접 해명을 요구했으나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등 7명은 끝까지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변호사를 통하여 고발하였습니다. 자유통일당이 피해를 본 이번 선거 조작 사건을 전수조사해본 결과 금번 총선은 완전 사기 선거로 드러났습니다. 선관위 공식 보도 자료에서 자유통일당 투표가 0표, 1표, 2표, 3표로 나온 투표소를 상대로 자유통일당이 실행한 전수조사를 통해 이 사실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이 도표를 보면 0표가 나온 지역이 73곳, 1표가 나온 지역이 100곳, 2표가 나온 지역이 115곳, 3표가 나온 지역이 156곳입니다. 0표가 나온 지역 중 한 곳인 부산 진구 제1투표소에서 해당 투표소에서 자유통일당에게 투표했다는 투표 확인증을 36명이나 제출하였습니다. 자유통일당을 찍은 유권자를 다른 지역에서도 조사한 결과 전국 14,000여 개 투표소의 선거 결과가 완전히 조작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선거 전부터 조작을 시도하였습니다. 자유통일당은 국회의원 한 명을 보유한 원내 정당이기 때문에 8번이라는 순번을 지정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유통일당 투표지 분류함만 보이지 않았습니다. 상식적으로 7번 개혁신당 다음에 8번 자유통일당이 위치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8번을 건너뛰고 그 자리에 9번 조국혁신당 분류함을 놓았습니다.
이는 자유통일당을 기타와 무효표로 처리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증거인멸을 위하여 지하에서 투표용지를 파쇄한 현장을 포착하였습니다. 이 모든 증거를 통해 40 총선은 조작된 선거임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파 정당은 본투표에서 전라도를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에서 이겼으나 사전투표에서 결과가 뒤집어졌습니다. 이는 지역구 선거에서도 많은 부정선거가 일어났다는 증거입니다. 사전투표 용지들이 관할 선거구로 이송되는 과정에서 조작이 일어나 당선 결과가 뒤바뀐 것입니다. 하남 선거 투표 결과가 대표적 사례입니다. 해당 선거 결과를 보면 감일동 한 개 지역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이용 후보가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추미애가 당선됐습니다. 이것은 사전투표 조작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충청도와 수도권에서 이런 사전투표 조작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훼손된 사전투표 봉인 스티커 또한 명백한 부정선거 증거입니다. 21세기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2016년 오스트리아에서는 대선 개표 과정에서 사전에 뜯긴 우편 투표 봉인지가 겨우 5개 발견되었다는 이유로 3개월 후 전체 재선거를 실시하였습니다. 대통령님, 다음 동영상을 꼭 시청하여 주시고 3개월 안에 총선 재선거를 선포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동영상은 인천 남동구 개표소에서 실제 일어난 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빠질라 말라 하거든요. 이게 요거를 빼가지고 그냥 밑에만 바꾸면 끝나는 거예요. 밑에만 바꾸면. 자, 지금도 지금 약간 빠져있죠? 빠져있죠?
투표를 종료하고 양쪽에 빗장을 하고 봉인을 합니다. 봉인지에는 투표관리관, 투표참관인 여러 명이 사인한 봉인지를 붙입니다. 원래는 빈 봉인지를 먼저 붙이고 난 후 사인을 합니다. 그런데 봉인지가 검은 것도 이상합니다. 사인을 사진을 찍어 놓아 개표할 때 그새 함이 열렸나를 사진과 대조하려는데 검은색이면 사인 글씨가 잘 보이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하는지 얼마나 유치합니까? 도대체 이런 수작이 믿어지지 않죠? 그러나 실제 일어나는 일입니다. 선관위의 꼼수입니다. 그리고 며칠 후 당일 투표날까지 안전한 장소에 보관합니다. 부정선거범이 뚜껑을 열고 가짜 투표지를 넣으려면 봉인지가 훼손이 되어야 하나 다음에 나오는 동영상을 보면 봉인지가 훼손 안 되고 귀신같이 가짜표를 넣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봉인지를 훼손 안하고 양쪽 옆에서 빗장을 떼고 뚜껑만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짜표를 마음대로 넣을 수 있습니다. 뚜껑 닫고 원래대로 빗장을 걸면 감쪽 같습니다.
자, 왜 이걸 제가 의심하게 됐냐 하면 지금 그 사전투표, 관내 투표를 제가 확인해 보니까 90%가 조국신당 더불어당이에요.
현장에서 사람들이 발견 못한 이유는 정상적으로 봉인지를 떼고 빗장을 뺐기 때문에 의심들을 안 한 것입니다. 그야말로 마술입니다. 가히 부정선거범들은 프로 중에서도 프로 마술사입니다. 기상천외합니다. 이러니 온 국민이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정선거를 기획한 머리만 좋은 한 놈에게 5천만 국민의 민주주의가 통째로 말살이 되니 가히 세계 역사에 남을 일입니다. 그러나 이게 무어 어렵습니까? 세계적인 발명품인 김치와 한글과 활자인쇄술, 세계 최초 직지심경을 만든 IT 최선진국인 대한민국 국민을 우습게 보고 발각이 안 되리라 생각한 것이 헛똑똑이입니다. 이제 온 국민은 이 동영상을 보셨으면 1960년 3.15 부정선거 후 4.19 혁명이 일어났듯이 총궐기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불의에 대응하기 위해 부산, 대구, 대전, 광주, 전주, 강원 지역을 순회하면서 부정선거 규탄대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6월 6일 광화문에서 부정선거 세력과 맞짱 뜨려 합니다. 이 집회는 4.19, 5.16 혁명을 이어가는 세 번째 혁명이 될 것입니다. 이미 광화문에는 목숨을 던질 준비가 된 1000명의 순국 결사대가 조직되었습니다. 저는 50년간 목회를 한 목사의 양심으로 이러한 시대적 사기를 진행한 이재명, 조국, 문재인을 결코 용서할 수 없습니다. 문재인이 저를 처리하기 위하여 세 번 감옥에 가두었고 현재까지도 좌파단체를 통해 고소 고발하며 저를 제거하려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로 굴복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광화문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 드림.
제가 이 영상을 <clears throat> 지금 변호인단 8명에게 이걸 다시 보내가지고 다른 거 할 필요도 없다. 뭐 계엄령 뭐 변론할 필요 없이 요 영상을 딱 틀어라. 헌법재판소에서. 이렇게 내가 요구를 했더니 헌법재판소의 좌파 판사들이 이것을 틀 수 없다고.
이런 개자식들이 말이야. 아니, 피고가 틀어달라고 하면 틀어줘야 될 거 아니야. 저도 재판을 수백 번 받아봤지만요, 피고의 요청을 거부한 적 없어요. 그 다음에 더 확실한 증거가 뭐냐면, 이번에 계엄령을 선포한 것도 중앙선관위를 압수수색하려고 했는데 수원에 있는 중앙선관위 연수원에 등기부 등본을 띄워봤더니 이게 전부 중국 사람으로 돼 있어요. 보세요. 중국 사람 명의로 돼 있다고. 그러니까 중국과 북한이 한국 선거를 가지고 노는 거야. 이러한 것을 보면서도 한국의 목사님들과 성도들이 분노를, 의로운 분노를 느끼지 아니하면 이거는 그냥 대한민국을 북한을 넘겨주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뭐 저 혼자만 죄를 졌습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3.1절 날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1000만 명이 나와야 됩니다. 대한민국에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은요, 광화문 광장으로 다른 데 모이면 안 돼. 필요 없어. 한 자리에 모여서 1000만 명이 국민 저항권을 행사해야 된다고. 동의하십니까? 이것을 전 기독교인들에게 퍼뜨려 주시고 3월 1일 날은 반드시 우리가 제2의 건국을 이루어내야지. 그렇지 아니하면 두고 보세요. 내 말이 맞나 안 맞나. 이재명에 의하여 연방제로 북한으로 넘어갑니다. 반드시 넘어갑니다. 지금 <clears throat> 시간이 많이 됐기 때문에.